오늘 받음과 드림, 받음과 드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미디안과 전쟁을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전리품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수많은 전리품에 대한 분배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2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의 수를 계수하고 27절 말씀에 보면 절반을 딱 나누어서 절반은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회중에게 나누어 주라고 말합니다. 실제 전쟁을 수행한 군인들이 전리품을 받는 것은 이해할 만한 일이죠. 각 지파별로 2,000명씩 뽑아서 같이 숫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1,000명씩 뽑아서 숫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이해가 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전쟁을 수행하지 않은 회중이 전쟁의 열매를 받는 것은 좀 이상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들 모두에게 절반씩 절반씩 곡물을 나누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을 수행한 것은 군인이지만 그 전쟁 전체는 다 누구의 전쟁이냐면 하나님의 전쟁이었던 거예요. 그 전쟁을 시작할 때 맨 앞에 선 지휘관이 누굽니까? 비느하스였죠. 군대 지휘관이 아닌 제사장이 그 맨 앞을 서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이었고 그것 자체가 하나의 제사요 예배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전쟁을 통해서 얻게 된 전리품 또한 모두가 다 하나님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1선에서 치열한 전투를 치룬 군인들도 또 자기 남편과 아들을 보내놓고 노심초사 자신의 진영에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무사귀환을 간절히 바라는 그 기도하는 사람들도 똑같이 전쟁에 참여한 것으로 쳐주십니다. 그래서 함께 열매를 나누시는 거죠. 예전에 제가 아는 선교사님과 대화를 하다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 가지 얘기하다가 제가 이제 계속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어떤 선교의 최전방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선교사님, 정말로 사역의 일선에서 수고하고 계시는 선교사님, 이것을 제가 입버릇처럼 자꾸 얘기했던 것 같아요. 선교사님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사역하는 선교지가 최전방입니까? 아니면 목사님이 기도하시는 그 자리가 최전방입니까? 제가 당연히 선교사님 그 선교 사역의 최전방, 정말 그 선교지에서 사역하는 그 자리가 최전방이지요.
그 자리가 정말 프론트 라인, 정말 전쟁이 치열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죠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여호수아가 전쟁하러 나갔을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이겼고 손을 내리면 졌다고 그러는데 그럼 도대체 전쟁의 결과와 전쟁의 최전방은 어디일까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는 자리인가요? <laughs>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니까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영적 세계에서는 최전방의 구분이 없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실제 싸우는 것도 최전방이고 기도하는 자리도 최전방이라는 거예요. 물질로 또 기도로서 선교사님들을 후원하고 그 선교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자리에 기도의 손이 있기 때문에 선교지의 사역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또 기도만 한다고 될 일은 아니죠. 나가서 또 복음 전하고 사역하시는 분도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영적 전쟁에 후방과 전방은 없습니다. <laughs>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그 선교지에서 그걸 느끼더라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돈 주는 거 좋습니다. 뭐 또 후원해 주는 거 좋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목사님 잊지 말고 꼭 기도해 주세요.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앞에서 전쟁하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전쟁의 모든 곡물들을 가지고 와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절반으로 딱 나눠서 전쟁에 실제적으로 참여한 사람, 목숨을 걸고 전쟁에 실제적으로 참여한 사람에게도 절반을 나눠주고, 사실은 그게 이제 더 양이 많은 거죠. 백성들, 전쟁에 참여하지 않은 백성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나머지 절반은 함께 자리에서 기도한 그 회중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28절에 전쟁에 참여한 군인이 받은 전체 물질의 절반, 거기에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9절에 군인들은 전체에서 절반을 받고 그 500분의 1을 엘르아살에게 실제적으로 주게 됩니다. 30절에 이스라엘 백성도 받은 절반, 회중들도 받은 절반의 50분의 1을 가져다 레위인에게 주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조금 다릅니다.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군인들이 받은 것의 500분의 1이고요. 회중들이 받은 것의 50분의 1은 레위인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이 좀 다르죠. 물론 이제 제사장들도 레위인이지만 약간 구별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들에게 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함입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 공물을 받는 데서 제외됐기 때문에 그렇죠. 군인들은 자신이 받은 몫의 500분의 1을 제사장에 드리게 했고, 회중은 자신들이 받은 몫의 50분의 1을 레위인에게 드려야 했습니다. 수치상 레위인이 받은 비율의 10분의 1이 제사장에게 결국에 돌아가게 됩니다. 민수기 18장에 레위인이 11조를 먼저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레위인은 자신들이 받은 11조의 11조를 누구에게 드립니까? 제사장에게 드리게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도 11조, 백성들의 11조를 받아 생활하지만 자신이 받은 11조의 11조를 제사장에 드려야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 규정과 부합되도록 하나님은 명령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삶을 책임지는 곳에도 쓰여지게 됩니다. 32절에서 47절까지의 내용은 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퍼센테이지, 뭐 50분의 1 또 500분의 1 이렇게 해서 내라고 한 일정 정해진 부분을 실제 배분하는 액수를 구체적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전체 총합이 어떻게 되냐면 양이 67만 5천 마리고 33절에 소는 7만 2천 마리죠. 나귀는 6만 1천 마리고 처녀들은 3만 202천 명입니다. 처음 승리했을 때 남자를 아는 여자들과 어린 이제 남자 아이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곡물의 규모는 더 많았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군인들의 몫은 그 절반인 양이 33만 7,500마리고 소는 3만 6천 마리고 나귀는 3만 500마리, 처녀는 16,000명이었어요. 제사장은 이것의 500분의 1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양은 675마리고 소는 72마리, 나귀는 61마리, 처녀는 32명을 받았습니다. 레위인의 몫은 제사장이 받은 것의 딱 10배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냐면 전체 총합이 양이 67만 5천 마리인데요. 제사장이 이 레위인이 받게 되는 것은 6,750마리여서 전체 총합의 100분의 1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레위인이 받은 것에 또 10분의 1인 675마리를 제사장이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배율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11조는 아니고요. 이 백성들이 전체로 가서 전쟁에서 싸워서 이긴 것에 이제 100분의 1이 레위인의 몫이 되고 레위인이 받은 것에 10분의 1이 제사장의 몫이 됩니다. 48절에서 54절의 말씀은 전쟁에 참여했던 군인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전리품이 이렇게 많았다는 것은 전쟁의 규모 자체가 굉장히 컸다는 것을 말하죠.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어떠한 피해도 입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밑에 보면 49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49절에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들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라고 말합니다. 격렬한 전쟁에서도 그들 중에서 누구도 죽지 않았다는 것은 정말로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전쟁은 누구의 전쟁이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전쟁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하고 우상숭배에 빠뜨리려고 한 이 미디안에 대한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 그래서 원수를 갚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전쟁이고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고 보호해 주셔서 이렇게 대규모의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한 명도 죽지 않았다는 것은 엄청난 일이죠. 뭐 이제 성경에 전쟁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싸우다 보면은 하늘에서 우박도 내리기도 하고 기드온과 300용사 그 싸움도 있고 여러 가지 싸움이 있는데 이렇게 한 명도 죽지 않았다라는 기록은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렇게 기적과 같은 일을 행하시면서 전쟁터에서도 아무도 죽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터에서 돌아온 이 사람들은 50절에 이렇게 감사를 표합니다. 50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폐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이제 이들이 전리품을 다 가지고 왔을 때 이런 이제 금폐물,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 이런 것들을 배분했다는 기록이 전혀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내라고 한 품목에 속하지 않은 겁니다. 이들은 자기들이 이제 전쟁을 하면서 실제 자기들이 탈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자기가 탈취했고 자기를 위해서 이것을 탈취했기 때문에 이것은 남의 것이 아닌 거죠. 그래서 53절에 얘기하죠. 이 모든 것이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까지 하나님이 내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은 전쟁을 하면서 그 전쟁에서 부수적인 이득을 취한 것입니다. 하나님 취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취하게 됐죠. 이것은 자기의 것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이 전쟁에서 아무도 죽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자기들을 보호하신 것이고 이 전쟁 자체가 하나님의 성전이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규정에 정하시지도 않고 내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노략질을 했던 그 물품과 폐물, 금폐물을 여호와 앞에 드립니다. 이런 폐물들을 쫙 모아보니까요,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낸 모든 헌금들이 52절 말씀에 보면 16,750세겔이었습니다. 이거를 지금 현재 금으로 환산을 해보면요, 190kg 정도 됩니다. 제가 어제 쳐봤습니다. 금 거래소에 이게 어느 정도 되는지 186억 정도 지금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의 자기의 것들을 다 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내라고 한 적이 없는 것이었고 그들이 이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드린 예물이었다는 겁니다.
이들이 하나님께 온갖 폐물을 드린 이유를 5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속죄하려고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드렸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이 언제나 죽음에 노출되어서 전쟁에서 누가 죽을 줄 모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자기의 생명을 지켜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생명 값으로 이것을 기쁨으로 드린 겁니다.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음에 감사하는 거죠. 또한 하나님께 속죄하려고 했다고 하는데 이 속죄라는 단어가 조금 뉘앙스가 좀 이상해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죄를 졌기 때문에 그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런 의미 같이 보입니다. 근데 이런 뜻보다는 좀 정결의 의미가 강합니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들이 이제 전쟁을 수행하면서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시체를 가까이 했기 때문에 이들 자체가 부정해졌다고 얘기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정결 의식을 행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자기들이 부정해진 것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여러 가지 의미로 이 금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52절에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거제의 금은 이 정결의 의미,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라는 정결의 의미와 또 이 전쟁에서 생명을 잃지 않았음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같이 드려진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내라고 규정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레위인과 제사장에 드려야 되는 모든 전리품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규정이었죠. 세금의 성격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지금 드리는 이 천부장과 백부장의 폐물들은 그들이 온전히 자발적으로 가져온 것이지 누가 내라고 시킨 것이 아니었습니다. 대규모 전쟁에서 한 명이라도 목숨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쟁 자체가 다 하나님의 은혜의 전쟁이었고 자신들의 실력으로 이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랬기에 그들은 기꺼이 자원하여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 거제의 감사를 드린 것이죠. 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입성하기 전에 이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군인들은, 새로운 군대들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아는 군대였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 전까지 앞에 세대들은 어땠어요? 하나님이 다 이기게 해주셔도 자기 배불리는데 급급하고 자기 챙기는데 정신이 없었던 모양이었는데 이들은 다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알고 무엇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지를 이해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드려진 예물들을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었다고 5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할 일에 대해서 마땅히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세대는 하나님이 규정한 대로 제사장과 레위인에게 드렸으니 이제는 우리가 더 낼 게 뭔 필요가 있냐? 하나님이 어차피 더 요구하시지도 않았으니 더 드릴 것이 없다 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그들은 하나님께 받은 것이 더 많았습니다.
10분의 1, 절반을 내라는 것도 아닙니다. 전쟁에서 받은 수많은 물질의 500분의 1, 50분의 1만 내라고 한 것이 규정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다 자신들에게 주어졌어요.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준 것이 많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얻었잖아요. 죽지 않았잖아요. 게다가 하나님이 이렇게 수많은 전리품을 주셨잖아요. 감사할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셨으니 감사한 것이죠. 한 명도 죽지 않게 해주셨으니 감사한 것이죠. 그래서 규정한 것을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규정한 것 아닌 것, 규정하지 않고 내라고 굳이 말하지 않은 것 또한 내고 싶어하는 감사가 그들 마음 가운데 생기게 된 것입니다. 감사를 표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감사를 표현했습니다. 이 본문 말씀은 헌금을 많이 내라, 될 수 있으면 너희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낼 수 있는 한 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감사가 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는 내라고 해서 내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 보여주려고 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주신 것이 정말로 감사하여 내는 것이죠. 정한 것을 내는 것은 감사가 아닙니다. 정한 것 이상을 내는 것이고, 넘치는 감사로 인하여 경계를 넘어 내라고 하신 그 규정 이상을 드릴 수 있는 것이 감사입니다. 하라는 것 이상의 것을 하는 것이 감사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기쁨으로 하는 것이 감사합니다. 내고 아까운 것이 아니라 더 내지 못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죠. 그것이 감사였어요. 아무도 내라고 하는 말 하지 않았지만 180억이 넘는 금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로, 기쁨으로 누가 말하지 않아도 자원함으로 드리는 것만이 하나님의 자손의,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될 수 있는 기념비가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에 참여한 자나 참여하지 않은 자나 모두 공평하게 전리품을 나눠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전리품 또한 전부 다 하나님이 가져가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함께 이 전쟁에 동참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모두 다 나눠주십니다. 전쟁에서 아무도 죽지 않도록 보호해 주셨습니다. 이기게 하여 주시고 많은 물질을 노략하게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러나 그 은혜에 반응하지 못한 어리석은 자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감사를 표현할 줄 알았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넘치게 표현했습니다. 우리도 삶에서 받은 것에 대한 감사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 내가 했다, 다 나의 힘으로 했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셔도 정한 것만 해, 이렇게 <laughs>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진정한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일꾼들은 무엇입니까? 정한 것 이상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자꾸 돈 내라고 <laughs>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 정말로 이 모든 것, 내가 이 일을 하고 이런 수입이 있고 내 삶을 이렇게 영위할 수 있는 것, 나에게 이런 건강을, 다른 사람들 다 힘들고 어려운데 나한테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신 것 또한 감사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늘 그렇게 우리 삶의 감사거리들을 찾아내고 마땅히 감사할 일들에 충분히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